네, 자 그러면 이렇게 아, 이렇게 김을 하나씩 갖고 가시죠. 김을 하나씩.
네.
네, 김을 하나씩 갖고 가시고. 네, 조금 조금만 넣어야 돼요. 많이 넣으면 맛이 없어요. 저는 네, 어, 꿈틀이고요.
다 써도 되는데.
어, 어 이거 아니 아니.
하나 너무 작잖아. 두 개 정도 넣어야죠. 아니, 너 이게 이 맛 너무 심할 텐데.
고추. 또 저 뭐였죠?
이거 요거트요.
아, 네.
요거트, 아, 요거트 진짜 빼주면 안 돼요?
요거트 자요.
네, 고추에다가 네.
뿌릴게요. 와, 소스.
한 숟가락 한 숟가락. 네. 나! 아, 진짜.
이 발? 발로 하고 그냥. 앞접시예요 그거? 다음에도 묻어 나오겠는데. 아, 왜 묻어?
아! 네. 자, 제가 한번 맛보겠습니다.
누가, 누가 보면 마요네즈인 줄 알겠.
네. 아, 저는 무슨 무슨 김밥이죠? 와사비, 요거트, 고추, 꿈틀이 김밥.
꿈추리.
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님도 그 요거트죠?
아니,
다, 다 요거트죠?
아, 만들고 다 같이 먹을까요?
아니, 먼저 드세요.
아니 먼저 드세요.
제일 궁금하다.
아니,
아니에요. 한 입에 다 먹으세요.
의외로 맛있을 것 같아.
아!
지렁이가 한 마리가.
어, 어, 징그러워.
그 확대 확대 이빠이.
옆에서, 옆에서, 옆에서.
아, 지렁이 한 마리 끌려왔어. 이기 있기 없기?
어때요?
어때요?
이게, 이게 무슨 말이야? 너무 맛없어.
와사비, 와사비.
쭈빼기. 아, 근데 지렁이 맛이.
네, 기본 재료 넣는 거예요.
네, 기본 넣어야죠.
기본은 넣고 싶은 것만 넣으세요.
이, 예, 진짜 무슨 두부예요?
에이, 반 숟가락이죠 이거.
이게 무슨 두부예요?
모두부.
그냥, 그냥
안 되는 거구나.
반 숟가락밖에 안 먹었어요.
이거 따뜻할 땐 맛있었는데.
따, 따뜻하게 해주세요.
네.
따뜻하다고 생각하세요. 아, 진짜! 가장 따뜻한 건 채훈이죠.
안 돼. 아, 제발.
네.
야, 이거 소스가 되게 맛있어 보여요.
여러분, 요, 요거트입니다.
사워크림.
넣어갖고 못 넣는다. 아, 참. 밥 사놓고 왜 발을 안 쓰세요? 끝내 쓰리라.
이게 김치. 그냥 그 뭐지?
맛있겠다.
주여.
오, 맛있을 것 같아.
그래도 이거 요거트만 빼면 뭐.
그렇죠?
달라고요. 싸, 싸지긴 싸지겠다.
저는 스팸 삼겹.
네.
김밥 싸우신 적 있어요?
아니요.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취소할게요.
다들 발 안 쓰네.
음.
어때요, 맛이?
음.
진짜 맛있겠다.
음.
와사비. 우와. 저 스팸이 있었어요.
그래요?
네.
참치 아니에요?
스팸도 있었어요.
스팸 없어요. 참치만.
스팸이 처음.
와, 진짜
죄송합니다. 와사비 버무려진 참치 먹을게요.
네. 와사비 참치 맛있더라고요.
맛있더라고. 전 내심 아까 그냥 와사비 걸려도 괜찮겠다 싶었는데 괜찮았어요?
저 너무 맛이 없어요.
아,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어때요? 삼겹살 들어가지고. 얼굴 좀 찍어줘요.
오징어에서 다 클로즈업 하고 있어.
어, 한 입 했네?
음.
어때요, 맛이?
음.
요것도, 요것도 괜찮죠?
생각보다 괜찮아요?
요것도 괜찮.
자, 그러면 이렇게 각자, 각자 김밥을 한번 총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요거트랑 고추랑 꿈틀이랑 뭐였죠? 와사비. 어, 근데 그냥 최악 김밥을 먹었는데요.
그냥 최악이었죠, 그냥.
어, 사실 그냥 처음에 시작할 때 고추가 씹히는데 나름 괜찮았어요. 밥이 맛있어가지고. 근데 그 뒤에 갑자기 와사비가 머리를 때리기
맛있다. 네, 기본 재료 넣는 거예요.
네,
좋아요.
시작하는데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기본은 넣고 싶은 것만 넣어요.
저기요 때려도 어휴. 아까 저기요 계속 때리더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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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머리는 정상 때렸잖아요.
와사비가 날 때려서 같이 때린 거야. 내가 와사비를 때린 거지 내가 날 때린 거 아니야.
그냥 견딜 견딜.
와사비가 머리 끝까지 때리니까 정신을 못 차리다가 마무리에 약간 끝에 달콤한 이 꿈틀이가 있으니까 그나마 위로가 됐어요.
요거트 맛은 안 느껴졌어요?
요거트는 안 느껴졌어요. 맛이 그렇게.
존재감이 없었어.
네, 요거트는 그렇게 크게 맛이 안 느껴져요.
요거트 약하네.
딸, 딸기 요거트 이런 걸 했어야 되는데.
센, 센 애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요.
자, 어떤 맛이었어요?
저 너무 맛있었습니다. 또 먹, 또 먹을게요.
뭐 들어갔죠?
삼겹살 스팸.
아, 삼겹살 스팸 들어가지고.
아, 삼겹살 스팸 진짜 맛있어요. 저 이후에 다 먹을게요, 제가.
어. 네.
근데 저는 와사비 참치랑 그리고 요거트 넣어서 먹었는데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요거트가 괜찮았어요?
네, 요거트가 생각보다
어.
요것도 맛있을 것 같아요. 먹어봐야겠어.
맛이 세지 않더라고요.
아, 맛이 세지 않아요.
네.
음. 자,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김밥 여러 가지 재료 섞어서 한번 먹- 먹어보고요. 저희 이제 본격적으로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장난치면 등 좀
자, 네. 아니요, 이거 이렇게 저희 나눠 먹을 거잖아요.
꿈틀이 정도는 먹어도 돼요.
네, 꿈틀이 정도는 같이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의 김, 김부격차, 격차 중에 최고의 김, 김밥과
최고의 김밥은 삼겹살 스팸 김밥이었고요.
삼겹살 스팸 김밥.
최악의 김밥은 와사비 요거트 꿈틀이 김밥이었습니다.
왕족 김밥, 그 평민, 거지, 거지는 아니고 약간 사이코?
평민, 등 평민이고. 노예.
네, 어, 새로운 약간 퓨전 음식 김밥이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김부격차였고요. 우리 참여해주신 네 분 전도사님과 어, 우리 함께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컨텐츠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
와.
크!
이야!